814마 3841 포터 초장축 더블캡 모던 모델입니다. 2023년 2월 등록됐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5,600km 갓 넘은 상태. 흰색 베이스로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실내 클리닝, 내부 세차, 외관 광택까지도 모두 완료해 놓은 상태입니다. 실내 상태, 깨끗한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면 우측에 보시면 자동차 등록증, 성능기록부 모두 공유해 놓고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자동차 등록증상에는 차량 제원, 검사 일자, 그다음에 저희 가진모터스의 상품용으로 명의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까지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광고하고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 가진모터스의 상품용으로 제시해 놓은 차량만 이렇게 유튜브에 광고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좋고요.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에 지금 눈이 오는 관계로 실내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상세히 한번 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증 그리고 성능기록부상 보시면 자동차 교환 유무라든지 모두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 제목, 제목상 확인해 보시면 자동차 가격, 판매 가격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15,000km 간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량은 컨디션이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적재함 공구 박스까지도 함께 이렇게 필요하신 분 드리려고 장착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요소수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좋은 상태입니다. 외관 상태 모습 보고 계시고요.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포터 초장축 더블캡 모던 모델 보고 계십니다. 도르핀 상태 이상 없고요. 실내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작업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도 좋고요. 알루미늄 휠, 앞 타이어는 알루미늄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주행거리 15,600km 간 넘은 상태고요. Auto light control, 핸들 조향장치, 조향 상태 이상 없고요. 키도 이렇게 세트도 되어 있고 공간 박스 키까지 보유 중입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오토미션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내비게이션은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두 채널로 장착되어 있는 모습, 하이패스 룸밀러, 블루투스 기능부터 해서요. 아주 옵션은 다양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023년 6월 등록된 포터 초장축 더블캡 보고 계십니다. 81마 3841. AS 같은 경우는 제조사 AS가 모두 남아 있고요. 기타 부품은 2년에 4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은 3년에 6만까지 AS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 같은 경우는 영상 제목 확인해 보시면 제가 영상 제목에 차량 가격은 올려놓고 있고요. 영상 첫 문장에 판매 중, 판매 완료 이렇게 문구를 달아놨습니다. 영상 제목 확인해 보시면 모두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